안녕하십니까, 울산 걸선생입니다. 저는 지금 용연에 있는 벵에돔 선상을 하러 왔어요. 여기 빨간 배 보이십니까? 매주호? 제가 용연권에 오면 자주 오는 배인데 오늘 선장님이 벵에돔 한번 나가보자 이래갖고 생애 첫 벵에돔 출조를 나갑니다. 선상으로. 채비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모르겠어요. 그래서 오늘은 그냥 경험 삼아서 놀러 왔어요. 월차 쓰고. 오늘 면 PD가 없어서 이렇게 3인칭을 안 하고 1인칭 시점으로 진행이 될 겁니다. 영상의 질이 좀 낮아지는 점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걱정되는 게 어제 수온이 한 2도 정도 이렇게 급락해갖고 조금 걱정인 부분이 있습니다. 벵에돔은 이렇게 수온과 직결되는 어종이다 보니까. 자, 좀 이따 출항해 보겠습니다. 제 첫 채비입니다. 제로 전유동. 이걸로 시작해보고 바다 상황 따라서 한번 바꿔볼게요.
왔다 왔다 왔다. 오호.
요!
축하드립니다.
벵에다!
에이, 그나마 쓸만하다. 와, 좋습니다. 아, 형님 낚시 잘한디. 이게 뭐고?
<laughs>
와, 젠장할 진짜. 씨.
야는 뭐 입질이라 뭐라?
아까 입질 바닥에서 합니까? 휘어서 물진 않죠? 아.
아, 고기가 안 잡힙니다. 배에서 총 씨알 좋은 거 하나, 애기 두 마리 나왔습니다. 고기도 보십시오.